네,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한 주간 건강하시고 아, 복된 승리가 넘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특별히 코로나가 자꾸 확진이 되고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걸리지 않으셨던 분들도 걸리고 있는 분들이 꽤 많아져서 아, 또 팔월에 중요한 행사들도 많기에 좀 조심하고자 합니다. 아, 그래서 당분간 이렇게 또 오늘의 말씀으로 영상으로 나가지만 우리 성도들 어디 있든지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잠시 기도하시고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사역이 멈추지 않는 이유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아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앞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 특별히 믿음 안에서는 두 가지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이 야망이냐, 이것이 비전이냐, 두 번째 이유예요. 근데 야망과 비전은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말인데 좀 다릅니다. 왜 다를까요? 비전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 목적과 그 꿈을 향하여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사람을 비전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야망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죠? 자기 손해를 보거나 어떤 실패를 염두에 두고 행하지 않아요. 그 목적과 목표를 위해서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야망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이 야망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 사도는 꿈을 가졌습니다. 어떤 꿈이냐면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는 꿈이었어요. 그런데 이 차 선교 여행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시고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 사도에게는 이, 어, 이 터키, 지금으로 따지면 터키 지역인 이 에베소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걸 계속해서 꿈을 가졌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세워서 그 지역에서 복음의 터전을 세우려고 하게 되고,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가기 전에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복음 전파의 어떤 그런 기록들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꿈에 길었던, 그렸던 이 에베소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게 돼요. 자, 어떻게 전파하는지 볼까요? 팔 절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했습니다. 자, 보통 이 바울 사도는요, 복음 전파지에 가서 한 삼, 길어야 삼 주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몇 주를 복음을 전파하고 또 다른 곳을 가고 했어요. 근데 에베소 지역은 얼마나 애착심이 있었는지 석 달 동안이나 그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보면 아, 저 이 바울 정말 지독한 사람이네, 야망이 있는 사람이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비전과 야망은 다르다고 했어요. 비전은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지역 가서 뭔가 뭐 계속 대단한 일이 있고 이 바울에게 무슨 좋은 일이 계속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핍박이 계속 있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늘 있었던 것입니다. 에베소 지역에서 마찬가지였어요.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볼까요? 아니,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자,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마음이 굳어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막 비방해요. 근데 또 한 부류는 그것을 말씀을 받아들이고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곳 우리가 지금 굉장히 유명한 단어죠. 두란노 서원, 두란노 출판사에 있는 온누리 교회가 아, 쓰고 있는 단어, 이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바울 사도가 지금 몇 해 동안 있습니까? 에베소 지역에 이 년 동안이나 이곳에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이 년이나 복음을 전파하면서 뿌리 깊게 말씀 사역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얼마나 어떤 기적이 일어났냐. 십일 절과 십이 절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어요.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었습니다. 그리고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얼마나 큰 기적과 이적입니까? 이 년 동안 복음을 전파하면서 이런 막 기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 또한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에베소 지역인 어떤 사람이냐면 이 마술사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막 이런 기적을 행하니까 돈벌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야망이 있는 이 마술사들이 바울을 흉내내려고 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특별히 유대인 제사장 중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유대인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그런 짓을 했습니다. 어떤 거냐면 <coughs> 자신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도 바울처럼 행하면 귀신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고쳐줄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악귀가 그들을 알아봤어요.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인데 볼까요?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 악귀가 판단했습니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넌 누구냐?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서 눌러 이겼어요. 그들이 상한 몸으로 벗어날 정도로 도망쳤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이런 놀라운 영향력을 끼치니까 이 사람들이 쫓아서 그렇게 행동을 했더니 오히려 자신들이 공격을 받아서 벗은 몸으로, 그러니까 악귀에게 공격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어요. 특별히 이 야망이 있었던 마술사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진짜 예수님, 진짜 복음을 전파하는 바울을 흉내내서는 안 되는 거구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다 야망이고 거짓이구나. 그래서 자기가 쫓아왔던, 그리고 자신들이 그렇게 신봉했던 책들을 불태웁니다. 그 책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볼까요? 십구 절입니다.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얼마예요? 은 오만이나 되더라. 지금으로 따져도 은 오만이면 뭐 상상할 수도 없는 금액입니다. 그 헛된 것을 쫓았던 야망이 있던 사람들이 아, 이것은 가짜구나라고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이런 핍박을 이겼던, 이기니까 이 바울이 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제일 긴 시간이죠. 긴 시간 동안 복음을 전파할 수 있던 원동력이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볼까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바울 사도가 이런 복음의 역할들을 했더니 말씀의 능력이 흥왕을 얻었어요. 그런데 이십일 절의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런 복음을 전파하다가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는 어떤 곳입니까? 결국 바울 사도가 순교를 해야 될 곳이었습니다. 비전 있는 사람은 자신이 순교하는 그 결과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걸어가고 달려갔던 것이죠. 사역이 멈추지 않는 이유, 복음이 멈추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바울 사도에겐 비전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비전과 꿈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그 길을 걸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 하나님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우리 모두 다 누리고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귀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 오늘 하루도 열정으로 비전을 가지고 하루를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가 순종하며 그 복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오늘 하루도 그런 축복된 비전의 사람 되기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